열방을 위한 기도운동 디모데전서 6장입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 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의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왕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렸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도 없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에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의 소망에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하나님, 이 시간 열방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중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디아스포라 중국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중국의 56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장 많은 중국을 움직이는 한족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운동이, 하나님의 나라 운동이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성령이 중국 땅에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국 공산당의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수많은 가정교회와 지하교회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공산주의 핍박을 통하여서 중국 땅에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55의 소수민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구석구석이 하나님 그 영혼들마다 가정마다 직장과 현장 모든 산골마다 도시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중국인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게 하시고 그들이 참전도자 참선교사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그들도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로 변하도록 남은 자로 남을 자로 남길 자로 이기는 자로 세워지도록 중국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중국이 전 세계 복음화 운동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러한 민족으로 거듭나도록 축복하시고 중국 하나님 1억에 가까운 그 공산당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을 잡고 있는 정치와 경제와 사상들, 그 배후 역사는 정사와 권세와 공중 권세 잡은 자, 어둠의 흑암의 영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무력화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시진핑과 그 공산주의자를 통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핍박하는 자들을 통치하여 주옵시고 그 핍박 가운데 하나님의 중국 땅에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운동, 하나님의 나라 운동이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중국의 집집마다 마가의 집에 역사하셨던 초대교회 역사하셨던 놀라운 성령 운동이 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대한민국에 와 있는 디아스포라 이 중국인들이 정말로 흩어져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받고 전 세계 복음에 쓰임받을 수 있는 중국인이 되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조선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역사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중국을 통하여 저 북녘 땅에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중국을 통하여 하나님 그 북녘 땅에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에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일들을 중국인들이 복음복음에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들로 변화시켜 주시옵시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중국인들을 통하여 세워져 있는 교회들을 통하여 하나님 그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중국 땅에 하나님 새롭게 창건하는 수많은 하나님 종교의 영들, 다종교의 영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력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시진핑과 공산주의자를 통치하여 주시옵시고 중국의 그리스도인들이 더욱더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과 지혜가 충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복음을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복음과 성령의 복음과 승천과 다시 오실 재림의 복음을 237 나라 세계복음화가 완성될 때까지 강력하게 중국 땅에 새로운 바람이 불게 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통치하여 주옵시고 이 밤에 하나님이 통치하는 중국 땅이 되게 하시고 디아스포라 중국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